행복해.
왜 행복해 보여?
제일 행복해. 개 썩었어.
그냥 백반 정식에 나온 대로 갈게.
자유를 찾아 떠난 유부녀.
근데 색깔이 노래가지고 지금 날씨랑 너무 잘 어울린다.
결혼하고 가장 행복해 보인다.
감사합니다.
좀 지피티한테 말한 거야?
여왕님, 사진을 정말 좋아하신다면 두 장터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서 기준이 확실해요.
한촌 옆에 두루미? 아, 이제 광고만 하면 신기하다. 내가 이렇게 여기도.
그니까 나 여기 너무 오고 싶었어. 아니야, 애는 안 낳고 여기 잠깐 내려와서 어
애 낳고 가는 거지.
이제 한국에 그렇게 몇 번 오니까 이 철새들이 아, 한국이 있구나. 오고 흑들도 오고 겨울에도 오고. 와, 대박. 와, 와, 진짜 장관이다, 장관. 우와. 근데 이맘때는 먹을 게 없는 거야. 추수를 다 하고 벼를 다 싹 거두니까. 근데 이 순천만에서는 철새들을 위해서 곡물을 몇 톤을 여기에 다 뿌려버려. 그럼 얘들이 그걸 먹으려고 여기로 찾아오는 거지.
이거 이게 개천이야?
어, 어.
밭같이 생겼는데?
이거는 밭이고 뒤에가 우리 바다였잖아. 거기가 개천. 그래서 습지가 잘 형성돼 있어. S자로 형성되어 있어.
엄청 커.
그럼 우리가 죽길 기다리고 있는 거야.
봐봐, 이렇게 위로 지나가잖아?
우와, 너무 좋다.
아래서 보면 독수리 이런 거 같아.
너무 신기해, 너무 신기해. 맞아, 지느러미다, 지느러미.
아.
말로 해가지고 하는 게 훨씬 빠르지.
무슨 젓갈? 이거? 꼴뚜기 젓갈.
꼴뚜기. 맛있겠다. 나 내가 그쪽으로 갈게.
조금만 주세요.
또 고들빼기다. 응. 아, 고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세 명 테이블이고 여긴 또 따로 나온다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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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응.
진짜 맛있겠다.
너는 커피 안 먹어?
저는 커피 뽑았어요. 여기요.
뭐? 나 요거.
다섯 개.
이게 뭐야?
야, 커피를 먹고 이거를 줄여라, 야.
나 이거 뚜껑이 놔줄 수 있을까?
우리 은미가 좋아해서 한 잔을 더 시켰어.
응.
먹어.
전화, 전화번호 아시죠? 아, 에어비앤비 예약하시면 전화번호가 안 나오죠?
그 여기 네이버 지도에 있던데.
아, 지도 있어요? 거기 명함 있으니까 전화번호 저희 집사람 전화니까 편하게 언제든지 전화를 하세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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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불편한 거 있으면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네.
편백나무?
난 저기서 잘래.
저기 두 명, 여기 세 명 이렇게 자는데.
우리 우리 이따가 별 보러도 나가자.
좋아.
안녕히 계세요.
예, 안녕하세요.